웨더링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오버워치의 나이팅게일입니다. 조상님께서 힐을 도와주세요.
혼이 담긴 구라.
자, 우리 그럼 겐지님 어디 한번 육검 기대해봐도 될까? 오케이 오케이, 저 진짜 기대합니다. 자고로 저는 이 오버워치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이 아나를 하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혹시 뭔지 아실까? 예, 뭐 지금 뭐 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바로 생존입니다. 생존. 이 힐러 같은 경우는 딜러랑 탱커에게 힐을 끊임없이 주기 위해서는 이 생존이 필수라서 첫 번째로 생존이 중요하고, 이 두 번째는 뭘 놀랍게도 전 딜링을 참 중요시합니다. 왜냐면은 예, 재밌잖아요, 그쵸? 아나로 딜 넣으면 그 짜릿함이 되게 오래가요. 아나로 킬하면은. 예, 그리고 세 번째가 이렇게 죽는 겁니다. 죽는 거. 네. 사람이 이 죽음으로부터 이제 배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이게 말씀하자마자 바로 죽으셨네. 이제 겐지님은 좀 더 성장하신 겁니다. 상대 탱커 있어가지고 어떻게 뭐 지금 드릴까? 갑시다. 진짜 기대합니다. 재워볼게요. 오, 재웠어요. <laughs> 재웠다. <laughs> 어, 뭐지? 어떻게 재웠지? 어, 뭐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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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지금은 죽으셔도 돼요. 왜냐면 제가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laughs> 이제 아마 상대 초월이 돌아왔을 거예요. 내가 이거 쓴 걸 못 봐가지고 초월을 분명히 쓸 텐데. 오케이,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자자자, 자자자, 가, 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어, 삼검, 쓰리검. 근데 아까 육검 자신 있다고 하지 않아? 어, 볼스카이 인더스트리 이거 공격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공격 나와. 어, 어 근데 겐지가, 근데 겐지 뺏겼네. 아, 잠깐만요. 아, 아이, 그 굳이 안 나가셔도 되는데 제가 또 이 협상의 달인이에요. 그 negotiation의 그 달인이라고. 제가 그 애교 한 방 빼면은 사람들이 안 주는 게 없어요. 다 줍니다. 사람들이 뭐 탱커고 딜러고 힐러고 다 줘요. 아니, 괜찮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뭐 지금 아셨으니까 네, 이제부터 겐지 뺏겨도 제가 다 얻어드릴게. 제가 이 메이플 장사 십 년 차거든요. 아우, 장사 빠득합니다 아주. 어? 하나 컷. 그 다음에 라인 봅시다. 라인. 오케이 오케이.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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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오케이, 라인 잘랐고. 오케이, 좋았어. 자, 우리가 들어옴으로써 이 게임의 운명을 우리가 바꿔봅시다. 라인 짤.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이 자식아 어떠냐? 아, 제가 또 이 루시우 skateboarding 십 년 차라서 또 어느 길이든 제 발길이 닿으면 고속도로 개통됩니다. 아나컷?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자, 이걸로 우리는 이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겁니다. 자, 괜찮아, 괜찮아. 이 언제나 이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라도 우리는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일제강점기 때 우리 조상님들이 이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독립운동을 한 이 한국인의 의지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는 그런 의지를 이어받아서 상대가 아무리 좋은 조합을 가지고 있는 조합이더라도 어떻게 이겨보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자, 솔저 하나 둘 셋 낙사 까비. 그래서 우리 겐지님 궁극기 거의 다 됐고, 오케이, 잘라주셨고, 이러면 쌉 가능? 와, 겐지님 캐리! 와, 이거지. 윈스턴! 이 자식이 어디서 감히 우리 겐지님을. 맥크리컷! 애쉬컷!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자, 자, 비비고 있어! 아, 이거 될 줄 알았는데 이거 이게 안 된다고? 와, 미치겠다. 이게 안 된다. 아, 말 안 된다 진짜. 와, 나 진짜. 자, 이 오늘 이 리알토에서만큼은 이겨봅시다. 지금 갈까요? 자, 쓰리, 투, 원. 어, 그쪽에 보입니다. 오케이. 야, 삼검 지렸고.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이거. 지렸다. 이게 안 하지. 이게 안 와야, 이게 안 와. 와, 내가 정말 이거 제가 플레이하고도 제가 소름 돋아요, 진짜로. 힐 밴은 넣는데 괜찮아. 이거 어차피 지금 겐지 뻘궁이에요. 어차피 겐지 뻘궁이었어, 이거. 아, 뽕까지 줬네? 와, 개이득! 진짜 개사비득! 마트에서 사과 샀는데 배랑 참외까지 얹어, 얹어준 이런 느낌. 대박이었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밀, 밀면 돼, 이거. 자, 이제 오는 것만. 온, 오는 것만. 아나컷. 레, 레, 레킹고 재웠다. 깨워, 깨워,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이겼다. 근데 육검 아직도 못하셨.